네, 우리 사실 저희는
근데 민성이 먼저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떤 개발자인지 한번 이제 개발하는 책에 대해서 한번 이제
원장님 먼저. 저희 기다리고 있었어요.
누구를요?
자,
저를요? 아, 예.
들어왔나요, 성기님?
아, 예. 알죠. 뭔지 알죠. 두 번째 하는 거니까.
두 번째 하는 거니까.
네, 두 번째 하는 건 재수생입니까? 낙엽반?
아씨, 알잖아 이거 뭐 쇼 안 되잖아.
무슨 나 무슨 아 빨리 하세요. 빨리 주세요. 줄 거 주고. 아, 나 이거 물어보려고 그랬어. 재수생도 주냐고 이거 명함. 예.
자, 수료증 민성기 내용 똑같고요. 알 것 다 알고요.
아, 이거 너무 성의 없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멘트도 하는 거예요?
자, 이번부터는 타이트하게 제가 이분을 좀 지켜가겠습니다.
멘트도
아, 하는구나. 하는 거죠?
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최강작가 5기를 잘 수료한 민성입니다. 민성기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면서 멘트를 생각했는데 2분이니까 빨리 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의 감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이제 뭐 어쨌든 두 번째 들은 사람이니까 첫 번째를 책을 쓰게 된 게 이제 제 책이 당신 곁에서인데, 그게 제가 재활의학과 의사로서 27년을 이제 개원의로 살아서 한 80병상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돌아가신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제 6월달에 돌아가셨는데 5월 8일 아버지 기일 때 딱 첫 번째 그 책을 내서 굉장히 저한테 개인적으로 의미가 있었고, 그때 멱살 잡히느라고 힘들었지만 도와주신 황 대표님께 감사를 먼저 드린다고, 저기서 지금 안 듣고 있는데 감사를 드린다고 좀 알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저 일기가 사실은 황 대표님이 그 일기 세팅을 저는 약간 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오프라인이 없이 그냥 출간 기념회에 처음 봐가지고 친하게 지내려는 거야. 그게 가능하겠냐고. 맨숭맨숭. 그러면서 계속 망한 뒤로 계속 저희 길을 해가지고, 원래도 그렇지는 않고 제가 거기 부회장인데, 또 어쨌든 뭔가 다시 배우고 싶고 이런 게 고파서 사실 오길 왔는데, 황 대표님 말하고 제가 원했던 그 어떤 이런 같은 동기들의 어떤 에너지 이런 것들을 여기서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여러분들이 많은 영감을 주셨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 부분에서 동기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해주시고. 세 번째는 여기 안 오셨는데 저희 기수 일기 중에 석용주 작가님이라고, 그 양반 있을 때 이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분한테 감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 왔는데 처음에 오지 말라 그랬어요. 프리미어 들어오라서, 아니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고, 스스로에게 한번 다시 도전할 기회를, 사실은 멱살이 좀 그리웠어요. 왜냐하면 나이 먹어서 이렇게 나한테 함부로 하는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게 그 함부로 약간 이거를 매조키즘이라 그래요. 맞는, 두드려 맞는 걸 즐기는 거. 그게 약간, 아, 나는 그런 사람이구나. 약간 좀 맞아 끌고 와 이렇게 해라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 저를 이제 우리 길을 이제 재수생들을 낙엽줄이라 했잖아요. 사기한테는 그런 얘기를 안 하는데 일기 들이 낙엽줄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 서경주 작가님이 맨 뒷줄에 있어요.
아, 네.
근데 약간 힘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은 일 자체가 아픈 분들, 네, 다시 찍어야 되나요?
안 돼요. 너무 앞에 와서 계셔가지고 조금 뒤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아니, 화면에.
상관없습니다. 그 아픈 분들을 많이 보니까 대부분 예민하고 까칠하고 그런 분들을 제가 호의를 베푸는 그런 사람의 역할을 해야 되는 일입니다, 보통. 근데 어쨌든 우리 성윤 작가가 되게 잔잔한 분인데 제가 이제 오프라인 모임을 일기를 처음으로 제가 부회장인데 나서서 그냥 했어요. 그랬을 때 멀리서 봐줘서 송도에서 하시는데, 그리고 다음 주에 저희 일기 중에 또 신석우 작가님이라고 왕년에 잘 나가던 어떤 음악 하시는 분의 어떤 이제 제 오프라인 모임에서 같이 또 송도에서 와주세요. 그리고 이제 하여간 같이 옆에 있어서 큰 힘이 되었다. 그래서 서경주 작가님이 안 계시지만 영상을 남길 거니까 미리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원장님 빨리 말씀 다 하시고 재밌네요.
아, 예. 멘트 준비하니까 쭉쭉쭉 나가네. 역시. <laughs> 한 번 했으니까. 저번에 이 정도 아니었어요. 한 번 더 하세요. 아, 두 번 했구나, 저분도. 네.
아까 말했던 그 신석우 작가님이 사실은 저도 그 콘서트 가고 싶어 죽겠는데, 제가 75세 미리 하는 장례식 하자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미 뜻을 같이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내 장례식에는 오지 마라 포스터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콘서트에 와서 남의 삶에 대해서 또 얘기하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분이 책 나와가지고 그때 제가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그랬지만 간만에 따봉 1000개 이상 받고, 근데 그때 되게 감사했던 게 그 가게에서 여러분 동기들도 여러분들도 그 가게에서 같이 밥 먹어본 사람 있잖아요.
음.
우리 초월에 오면 항상 먹는 집이 있어요. <laughs> 근데 거기서 식사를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그분이 아마 우리 성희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 신석우님하고 저하고 그 수업 시간에 어땠는지 짧게 10초 만에 딱 표현해 주세요.
아, 둘이 거의 멱살 잡고 싸운 줄 알았어요. 아, 자기 안 한다 그랬어, 막. 신석우 작가님도 성격 있는데 나중에 찾아가서 싹싹 빌었어요? <laughs> 하여간 순한 양이 돼가지고 진정한 또, 예, 아버지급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뭐 하여간 물어볼게요. 제가 다음 주에 어떤 마음으로 싹싹 빌었는지.
<laughs>
예.
근데 이게 원래 제가 여러분 다 어릴 때 지금 생각해 보세요. 막 떠오르는 친구 하면 평소 때부터 한 번도 안 싸우고 맨날 친하고 막 이렇게 챙겨주고 그 사람이 떠올라요. 때로는 그냥 막 티격태격 싸우는데 계속 보게 되는 사람이 있어. 그죠?
네네.
딱 그 케이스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AI 최강 작가 하면서 그런 사람 지금 주마등처럼 쫙 지나가거든요. 근데 그렇게 치열하게 하면서 다시는 안 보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더 자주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더 자주 보는 케이스가 둘 다 극복해낸 것 같아요. 예. 굳이 우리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우리가 해야 돼? 그런 단계를 뛰어넘어서 다시 우리가 왜 만났는지부터 이렇게 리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아, 굳이 나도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는 거였네? 도 있었고 저도 많이 돌아보게 되죠. 근데 서구님은 정말 역대급 단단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람을 잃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그냥 잃어버리네 한 사람. 그런데 자기가 계속 뭐 인생의 세 명의 스승, 뭐 스승의 날 뭘 막 이렇게 보내고 그러는 걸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제가 스승의 날 딱 한 명밖에 안 챙기거든요. 근데 나보다 더 풍족한 거잖아요. 세 명의 스승이 있다는 거는. 그래서 되게 부럽기도 하고. 근데 그러다 말겠지였는데 저 책이 딱 나와서 아버지 산소에 제가 그랬거든요. 첫 책 나왔을 때 아버지 산소로 바로 갔었거든요. 가기 전에 들렀다면서 전해주는데 되게 감동했어요. 사실 여기 저한테 지금 감동 주실 분들이 저는 눈에 뭐 선하거든요. 이제 이게 한 1년 해보니까요. 이제 보여. 수연님 보이는데. <laughs> 보이는데. <laughs> 제가 눈을 닦고 봐도 못 찾겠어. 이유나 수료증이 안 보여. 왔니? 괜찮아? 쉬어, 쉬어. 그냥 앉아, 앉아, 쉬어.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이유나 수료증 있는지만 한번 찾아보고 다른 건 다 있는데 그것만 없다 지금? 자, 이유나 수료증 이유나 이하 내용 같고요. 뭐 명함이면 됐지 뭐. <laughs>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라서 잊혀지지는 않았겠죠. 그죠? 감사합니다.
내서.
또 다른 동기를 두 배로 가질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첫 번째 책이 8월 8일 날 저희가 나왔고요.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저희 동기 중에 한 분이 그런 걸 굉장히 잘 믿으시는 분이 계셨는데 8월 8일 날이 온 우주의 기운을 다 얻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희 동기들의 무조건 출간일은 8월 8일이었어요.
아, 씨.
그러니까 잊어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와.
그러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지금 한 4개월 만에 또 똑같은 이 카페가 저희 동기 카페거든요. 첫 번째는 2월부터 6월까지 공부했던 200시간을 정리한 책입니다. 관계 갈등의 틈, 조정 리더십으로 메우다. 근데 재미있는 건 두 번째 책에서 제 작가 소개를 할 때 관계 갈등의 전문가가 두 번의 책을 뭐 한다, 이게 좀 서술이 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살아가면서 뭔가 해야 되는 것들이 조금 바뀌어졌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늘 말씀하시죠. 이것저것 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인간 2명밖에 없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세 번째가 되기 위해서 8월 이후부터 했습니다. 그리고 3기의 최강 끝장 글쓰기 방을 제가 운영하고 있거든요. 황 대표님은 도대체 그건 왜 하면서 하냐고. 예, 그냥 냅두세요. <laughs> 제가. 근데 저희 수업이랑 똑같았어요. 그래서 두 개의 계정으로 노트북을 놓고 했었던 기억이 좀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Dreams하고 Stories를 정말 그 칸칸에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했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재미있는 것들이 있고 머릿속에 남아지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에 일과 아닌 일이 아닌 역할로 바로 선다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이 하시려고 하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의술을 하시는 분이던 각자의 위치에서 뭔가를 하고 계신데 대체로 다 일을 하고 계시죠. 근데 일을 하는데 일을 넘어서 역할을 좀 해보자. 왜냐하면 그렇지 않았더니 올해 AI가 들어와서 중간 리더가 제일 많이 집에 갔습니다. 굉장히 서글픈 것이 AI가 오면서 나왔던 거라서 5년 동안 72회를 했던 중급 관리자라는 과정 안에서 있었던 얘기를 다 담았어요. 그래서 책의 첫 마디가 여러분 조직에서는 여러분을 관리자라고 부릅니까? 리더라고 부릅니까? 그래서 손들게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10명이 있으면 8, 9명이 아직도 관리자입니다. 그래서 제 과목명을 관리자에서 리더로 못 바꿔요. 그러니까 조직에서는 다 관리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목을 품이 써서 가려면 그래, 너 관리자 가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모든 조직에서는 다 리더의 역할을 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해서 72번의 수업 안에 그들이 궁금해했던 것들을 어떤 툴 안에 다 넣어놓고 책에 뭐뭐하고 고민하면서 그 이야기를 사례로 좀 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삼성, 저는 삼성 출신이라 삼성에서 2008년에 만들었던 역량이라는 단어에 굉장히 좋은데 그 역량 안에 평가하는 건 안 나왔거든요. 근데 공공기관에서 승진할 때 평가를 그걸로 합니다. 그래서 회의라는 그룹이라든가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것과 삼성이나 공공에서 있었던 역할을 가지고 10가지 역량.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중간 리더라면 10가지 역량이 필요한 것을 진단으로 다 넣고 그리고 나서 퇴직 이후의 것들도 3개를 좀 넣어놔봤습니다. 정리하면서 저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69년생이라 이제 56인데 나도 지금 그 위치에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정리하면서 제 인생을 또 두 번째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욕심내서 지금 유통은 좀 해놨지만 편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지도 좀 넣고 여러 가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가지고 쓰시는 거, 있었어. 네네네, 있었어요. 예.
이거 어여 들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었던 행복한 시간이고 특히 코칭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한 2주 동안 자는 시간이 5시간 이어있어요. 총 합쳐서 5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하얗게 날 새고 시계를 봤더니 아침 8시 반이었던 데가 꽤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집중해서 뭔가 노력할 수 있었던 시간과 사람이 함께 할 수 있었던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동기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그 코치님들 없었으면 저 못 해냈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애썼고 고맙습니다. 자, 수료증 이자연님.
네.
예상하고 서 있었던 거예요? 자, 수료증 이자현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한번 보시고.
아, 이뻐요, 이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1년에 화장을 하는 날이 10번도 안 되는데 오늘 풀 메이크업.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풀 메이크업 한 게 이 정도예요. 풀 메이크업 한 게.
예뻐요.
보니까 2분이 넘으면 까임을 또 당하시는 분이라 제가 또 챗을 배웠으니까 해보겠습니다. 처음 이 자리에 올 때 마음은 가벼웠어요. 근데 큰 기대도 분명한 확신도 없이 그저 아예 한번 해보지 하는 마음으로 솔직히 기대하지 않고 AI가 뭐 내 마음을 알겠어 라고 왔거든요. 그러나 이제 글을 쓰는 시간 속에서 스스로를 좀 많이 깨닫게 됐고 AI가 마음을 대신 써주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언어를 조용히 불러내는 동반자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한 문장 한 문장이 굉장히 힘이더라. 기술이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됐고요. 제 제목은 저는 창업 전문가예요. 창업 문제가 보이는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아이디어보다는 사람 먼저 봐. 네가 사람 모르고 성공할 수 있겠어? 라는 그거로 시작하는 그 16주차 대학 교재입니다. 대학 교재는 상당히 좀 구조화가 돼야 돼요. 이론, 아카데믹한 이론, 실전 사례, 워크북, 그리고 체크리스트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데 그게 어떻게 대표님 덕분에 굉장히 구조화가 잘 됐고요. 이 여정의 문을 열어준 황성진 대표님 최강 작가가 아니죠. <laughs>
마음이 나왔어. 마음의 말.
어머, 진심이 막.
의도했어, 의도했어.
작작.
아, 시원하다.
마음이 그냥
살짝살짝 흘리네 진심을.
살짝 살짝 흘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작작해야지. 그래서 근데 저더러 이런 말씀하셨어요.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할 때 뭐 이 정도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시작됐고요. 근데 오늘 이 자리는 세 달 동안 최강 작가 얼마나 귀가 따갑게 자랑을 하신 이윤아 교수님 덕분에 여기에 왔어요. 정말 이분이 이렇게 미쳐서 왜 이러시나 그랬어요. 그래서 최강 작가가 저는 아 이게 고유명사가 되려나 보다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귀한 여정을 설계해 주셔서 이윤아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한 보이지 않게 흐름을 아주 단정하게 지켜준 최지혜 단장님의 대표님의 섬세한 서포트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셨는 것 같고.
저거 이윤아 저 수료증 찾는 거 봐.
아, 그러니까요.
오자마자.
맞아요. 그리고 이제 모두에게 이 시간을 함께 건너온 신오기 손 들어주세요. 신오기. 아, 신오기. 자, 여기에 다시 오기, 다시 오기 손 들어주세요.
이게 나누는 거야? 와.
다시 오기.
더 많아.
<laughs> 네, 네.
<laughs>
신오기, 다시 오기가 지금 작가님들이 서로 되게 특이한 거거든요. 당신 글이 뭐냐고 묻지고 따지지도 않고 보려고 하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주 조용하게 응원을 받는 기분으로 잘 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책은 하나의 완성이 아니라 다음 장을 향한 여백. 나는 이 이야기를 종이책으로 다시 쓰렵니다. 조금 더 오래 남고 조금 깊이 있는 책을 만들고 싶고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 속도보다는 방향을, 기교보다는 진심을 택하는 마음으로 진짜 최강 작가가 되어봅시다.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어디 회장님들은 항상 그죠? 축사나 이런 데서 봉투를 씩 꺼내가지고.
맞아요.
아, 예, 우리 같은 뭐 일반 작자들은 <laughs> 상상도
작작.
마음에 담아버렸어.
못할 일이지.
아이. 계속 얘기한다 저거.
아, 이거
쌤 댓글이네.
한 건 건졌네. 아니 뭐 작자 나부랭이가 뭐. 자, 이호숙님. 신옥이. 야, 신옥이. 자, 수료증 이호숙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야, 오늘 곱게 입고 오셨네.
한번 찍어요. 같이 한번 찍어요. 사진.
책이랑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음.
책하고 옷하고 깔맞춤이야.
깔맞춤이시네. 너무 이쁘다.
아, 이뻐요.
아, 이거 괜히 옆에 서기 미안하네.
아, 저는 오늘 뭐 파티복 그래가지고 집에서 좀 화려한 색깔로 입고 왔었는데
이쪽으로 약간만.
너무
자,
전부 다 검은색으로
이뻐요.
잠깐만 나오세요.
오셨네요. <laughs>
네.
자, 여기 약간 병풍으로 보디가드로 잠시 세워놓겠습니다.
아, 네.
어울려요. 오늘 파티복. 잘 어울립니다.
네.
저는 류도희 씨가 제 친구입니다. 친구가 저렇게 바쁜데 정말 끝자락을 마무리하면서 저를 추천했어요. 저도 이제 나름 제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부담 없이 저한테 이야기를 해서 제가 왔거든요. 그런데 와보니까 기존 분들이 너무 쟁쟁하신 분들이 막 기를 막 죽이고 있죠. 신인반들은 몇 명 되지도 않죠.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이게 기존 반인지 신인반인지. 그래서 신임들이 맥을 못 추는 옥이었다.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오랜 기간 동안 이 학교 폭력과 관련되는 일과 청소년 또 부모 교육 이런 센터를 운영해 오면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이번에 책을 쓰면서 하고자 했었는데요. 조금 이제 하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이 솔직히 literacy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을 알게 되면서 조금 그런 부분들이 조금 힘이 들었는데, 우리 팀장님, 또 코치님이 좀 도와주셨고, 또 처음에는 우리 황 작가님이 아주 생각보다 나이스하게 해주셔가지고 뭐 이 정도는 내가 소화할 수 있지 했는데 갈수록 네, 아주 그런 부분들도 이 나이에 조금 힘들게 했었지만 어쨌든 그런 과정이 없었으면 제가 이런 책을 만들 수 있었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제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또 앞으로는 조금 더 내용이 있는 아쉬움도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한번 준비해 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요. 그래서 청소년이 바로 서야 우리나라가 바로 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에서 많은 역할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청소년들을 특별히 사랑해 주십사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인사 대신하겠습니다.
뭐 하시는 분이에요? 어디서?
의상도 멋있어요.
지방선거 나오시나?
이 파티에는 잘 차려입고 와야 돼 일단.
두 분이 이렇게 춤이라도 한번 같이.
그러니까 거의 영화제 수상소감 수준.
한번 해주시지, 춤이라도. 맞아, 맞아.
근데 책이랑 딱 맞추셨네요.
아니, 의상이 이게 좀 받쳐줘야 말도 이렇게 술술.
자, 이번에는 장서영님. 자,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은 다 작가님입니다. 수료증 장서영 작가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서영입니다. 저는 일단 4기에서 아버지가 먼저 책을 써보시고 추천해 주셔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전 솔직히 처음에 21일 만에 책을 쓴다는 것 자체가 조금 사기인 줄 알았어요.
사기?
그래서
사기 아니고 사기.
네. 그래서
사기 아니고 사기.
그러니까 작자에서 사기로.
아니. 네, 그래서 제가 아빠한테 어떤 프로그램인지 네, 이름을 알려달라.
작자 사기. 아빠도.
내가 한번 검색해보겠다.
오, 아빠 구하기.
네네.
오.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엄청나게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지만 너무 센다. 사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해보셔라 했는데 아버지가 책을 내시고 저한테 엄청 추천을 하시는 거예요. 아, 너의 지금 이제 제가 30살이거든요. 나이가 이제 사람이 90살까지 산다고 생각하고 봤을 때 지금 3분의 1 정도 살았는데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직업이 마케터예요. 마케터인데 요즘 AI는 절대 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툴들을 한번 또 배워봐도 좋을 것 같다 해서 이제 쓰게 되었습니다. 근데 진짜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고, 제 책은 시몬의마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음은 원숭이 같고 생각은 말 같다라는, 천지도 모르고 날뛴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laughs> 요즘 <laughs> 제 또래 친구들은 내가 왜 이런 감정이 들지? 라고 자기도 나를 모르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를 아직까지 잘 모르는데 같이 한번 탐구해보자 이런 그런 뜻으로 일단 책을 한번 써보게 되었어요. 근데 너무 아직까지 모자람이 많고 그런 책이라서 저도 계속 계속 전자책이니까 수정을 해나가면서 고도화를 시키고 싶습니다. 아무튼 근데 쓰면서 황 작가님께, 황 대표님께 너무 많이 혼나서
왜 그러셨어요?
고등학교 <laughs> 2학년 그 수학 과외 이후로 아주 많이 그래서 정신이 혼미하더라고요.
어린 사람이. 어. 너무 심했다.
<laughs> 그랬는데 진짜 이제 나이가 30이 넘어가면 혼내는 사람이 없잖아요.
너무 심했어.
아시다시피. 근데 오래간만에 진짜 혼나고 멱살 잡혀서 끝낼 수 있어서 진짜 다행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 두 사람이 30대 초반이잖아요. 둘 다 이제 파릇파릇한 31 뭐 이런 나이인데 공교롭게도 둘이 또 앞에 있네요. 침 맞아가며. 근데 제가 은근히 기대도 되게 많이 하고 뭔가 이렇게 새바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되게 죄송한 거는 이 두 친구한테 내가 상대적으로 시간을 많이 못 줬구나라는 아쉬움, 그거는 되게 미안해요. 뭐 어차피 시간 많이 줘봐야 뭐 혼만 내릴 텐데 뭐 많이 안 주는 게 낫잖아. 근데 제가 뭐라고 했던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요즘 애들은 지가 AI를 잘 쓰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아는 것 같은 상태에 빠져 있어요. 제가 이 얘기 맨날 얘기하잖아요. 이 글을 꼭 읽었으면 하는 사람은 절대 안 읽는다 그랬죠. 확실히 그게 좀 안타까움이에요. 제가 그 연작 시리즈를 낸 것도 딱 한 사람만 떠올리면서 제발 좀 이 진심을 이해하길 바란다는데 안 봐요. 안 보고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나는 이 친구들이 그 아는 것 같은 상태 그 얘기를 내가 한 번씩 이렇게 해줬는데 절대 거기에 들어가면 안 돼. 그게 저 목사님들이 말씀하시는 시험에 드는 거야. <laughs> 마귀들이 살랑살랑살랑살랑 이러니까 그냥.